안녕하세요. 스마일 다육입니다. 싱글벙글 싱글벙글 오늘도 반갑습니다. 이렇게 아침 일찍 출근을 했는데 새벽 안개가 아주 환상이었어요. 온 세상이 하얘요. 눈이 온 것처럼 멋있죠? <laughs> 근데 날씨는 좀 포근하네요. 지금 온도가 8도를 좀 넘어가고 있어요. 우리 다육이들이 시원하다 할 정도의 온도죠. 참 좋은 온도입니다. 제가 오늘은 화분 판매를 좀 하려고 해요. <laughs> 이렇게 화분이 박스채로 들어왔거든요. 이렇게 예쁜 화분이 너무 많은 거예요. 또 통큰 제가 또 박스채로 이렇게 들고 왔는데요. 화분들이 너무 예쁘고 갖고 싶은 게 많아서 참느라고 애먹었어요. 이렇게 이쁜 화분을 이렇게 제가 진열을 해 놓았는데요. 요 아이들은 제가 번호를 매겨 놓았어요. 주문하실 때 편하시라고 1번 몇 개, 3번 몇 개 하시면 되잖아요. 그래서 처음으로 저도 이렇게 박스 포장을 해봅니다. 박스 판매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요 아이부터 보실게요. 요 아이는 1번이에요. 이 화분이 보시면 낙관이 있어요. 무슨 화분인지 아세요? 진 화분이에요. 이 화분은 제주도에서 인기가 굉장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사장님께서 제주도도 다녀오신다고 하는데요. 정말 이 화분이 그렇게 인기가 있대요. 근데 저는 처음 봤거든요. 이 진이라고 하는 낙관이 찍혀져 있죠. 이 화분이 되게 이뻐요. 물구멍도 크고 다리도 귀엽게 생겼죠. <laughs> 요 아이가 이제 직경이 10.5cm가 되고요. 높이가 11cm에서 가격은 12,000원이에요. 요렇게 요 박스가 제일 많은가 봐요. 근데 요렇게 랜덤으로 가는데 요렇게 이쁘죠. 요렇게 유약 처리가 너무 예쁘게 잘 돼 있어요. 요거는 매끌매끌하지 않고 거칠거칠한 느낌, 그런 느낌의 화분인데요. 요런 느낌도 있어요. 요즘 이렇게 진한 화분이 인기더라고요. 밴드상에서 이렇게 진한 화분에 다육이를 심어 놓았을 때 더 예쁘고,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유약이 있는 게 더 이쁘더라고요. 어떤 다육이를 심어 놓아도 그렇게 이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도 저도 이렇게 이쁜 화분을 준비해 봤답니다. 요 아이가 1번이고요. 가격은 12,000원입니다. 그리고 포트, 빨간 포트가 이렇게 들어가고도 남아요. 그러니까 이런 거 충분히 신고도 남겠죠? 그리고 야가 2번. <laughs> 너무 빨린가요? <laughs> 급해요. <laughs> 7번까지 가려면. 요 아이가 2번이에요. 이제 이 아이도 진분이에요. 요 화분도 진.
진이라고 하는 낙관이 찍혀 있죠. 제주도에서 유행한다고 하는 진 화분입니다. 참 멋있어요, 화분이. 물구멍도 크고 그렇게 무거운 것 같진 않아요. 그리고 요약 처리가 이 입구까지 다 돼가지고 너무 예뻐요. 멋있어요. 요 아이는 2번, 직경이 14.5cm, 높이가 11cm에서 18,000원입니다. 이렇게 빨간 포트가 아주 놀고 있어요. 놀이터가 됐죠. 2번 요 아이는 수량은 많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있는 대로 이렇게 내렸는데 몇 개가 안 돼요. 그리고 진분 요 아이도 3번, 요 아이는 3번. 아이고, 헷갈렸어요. <laughs> 이거하고 <laughs> 요것도 진분이죠. 근데 요 아이는 프릴이 있어요. 프릴이 있는 게 있고 프릴이 없는 이렇게 매끈한 게 있고 이렇죠. 이거 한번 두 개 비교하시면 이런 느낌이에요. 이거는 프릴이 있고 이거는 매끈하게 프릴이 없고, 요 아이도 진분이죠. 진. 아이고 아이고, 거꾸로 거꾸로 진 보시죠? <laughs> 진분. 저 이 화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. 3번 진분이에요. 이 아이도 직경은 14.5cm, 높이는 12cm, 가격은 같아요. 18,000원. 그러니까 2번보다 높이가 약간 높은 거예요. 이것도 이렇게 화분이 이렇게 이쁘죠. 색깔이 이렇게 랜덤으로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 진한 색깔도 있고 좀 밝은 색깔도 있고, 이렇게 이런, 이거 한번 꺼내볼까요? 어머, 이거 예쁘다. 이렇게 이런 느낌도 있어요. 이런 안으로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 느낌, 이런 화분도 있어요. 이것도 랜덤으로 갈 수밖에 없죠. 이것도 수량은 얼마 안 되네요. 3번 가격 18,000원이고요. 요거는 4번 롱분이 왔습니다. 제가 롱분이 필요해서요. <laughs> 이렇게 롱분, 예쁜 롱분이 왔거든요. 요 아이도 색상은 거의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. 한 박스 왔으면 좋았을 걸. 요것밖에 없더라고요. 4번 요 아이는 직경은 10cm, 높이는 20cm, 가격은 16,000원입니다. 와, 좋죠. 가격도 좋고 예쁘기도 하고 이런 롱분 구하기가 참, 예, 조금 어렵긴 하더라고요. 이렇게 물구멍도 크고요. 다리는 4개, 3개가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요약이 매끌매끌한 4번. 4번은 16,000원이 되겠습니다. 옆으로 와서 5번 정사각형 화분이 왔습니다. 조각이 돼 있죠? 예쁘죠? 요거 사이즈도 괜찮고, 예, 가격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적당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이 아이도 색상이 각각 약간씩 같은 것 같으면서도 약간씩 달라요. 이렇게 조각입니다. 정사각형. 요 아이는 5번.
직경 11cm, 높이 11cm, 가격 12,000원입니다. 요 아이 사각형, 요즘 베란다 정리하시는 분들 꽤 많은데 사각화분을 참 많이 찾으세요. 근데 사각화분도 이것밖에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박스채로 이렇게 들고 왔답니다. 요 아이는 수량은 넉넉한 편이죠. 요 아이가 5번이었고요. 여기 6번 좀 큰 사각이 왔어요. 요건 글쎄요, 그 키핑장이나 좀 옥상 같은 데서 키우시는 분들이 괜찮을 것 같아요. 요것도 색상은 이렇게 다르답니다. 색상이 요 안에 신문지가 쌓여 있어서 지금 이거 하나만 뜯어볼까요? 아이고, 이것도 가만있어 보자. 한 손으로 하려니까 이거는 흰색이네요. 그쵸? 아, 흰색도 괜찮은데요? 예쁘죠? 이렇게 물구멍도 있고, 아이고, 이렇게 흰색으로 돼 있고요. 6번 이 아이는 좀 커요. 직경 15cm, 높이 15cm에서 가격은 22,000원입니다. 아우, 이 아이도 예뻐요. 완전히 큰 사이즈죠. 이 아이는 무게감도 있어요. 무게감도 있고 옥상이나 정원이나 넓은 데서 키우시기 딱 좋을 사이즈. 이 아이는 6번 직경 15, 높이 15, 22,000원입니다. 7번까지 왔네요. 마지막까지 왔어요. 이 아이는 7번. 7번은 <laughs> 조금 작은 걸 준비를 했어요. 이 아이는 저 4번에 있는 그 롱분하고 같은 공장에서 왔거든요. 이 아이는 보실까요? 7번 직경 8.5cm, 높이 8.5cm, 가격은 3,000원입니다. 이 3,000원짜리인데도요, 이 화분이 너무 좋아요. 가격도 좋고 이런 거 편하게, 마음 편하게 사실 수 있죠. 요거는 빨간 포트에 있는 것도 심을 수가 있어요. 빨간 포트. <laughs> 빨간 포트에 있는 것도 넉넉하게 심을 수 있는 사이즈예요. 그런 거 심으면 예쁘죠. 뭐 두 개도 합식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고요. 이 아이도 좀 수량은 많죠. 예, 작으니까 박스에 좀 많이 들어가서 수량은 많고 색상도 이렇게 랜덤입니다. 이렇게 색상도 여러 가지가 있죠. 예뻐요. 이 아이도 유약은 좀 맨질맨질한 그런 유약인데 이뻐요. 물구멍도 크고 요즘 물구멍 큰 거 많이 선호도를 하시잖아요. 이렇게 매끌매끌하게 생겼답니다. 이렇게 이런 색깔도 있고요. 이 아이는 느낌이 다 매끌매끌해요. 거칠한 느낌이 아니고 이 아이는 7번 직경이 8.5cm, 높이도 8.5cm, 가격은 3,000원입니다. 이 아이들은 제가 <laughs> 이것보다 더 많은 화분이 있는데요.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7번까지 해서 이렇게 이쁜 화분 있다는 거 보여드렸고요. 이거 주문하실 때 번호 몇 번에 몇 개 이런 식으로 하시면 그렇게 문자를 넣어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드리고 월요일부터 배송이 나갑니다. 이렇게 이쁜 화분 들이셔서 요즘 베란다 정리 많이 하고 계신데요. 아직도 베란다에서 분갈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이럴 때 이런 사각 화분 너무 예쁘죠. 정리의 왕 사각 화분이 너무 좋아요. 저도 좋아하지만 베란다에서 쓰시는 분들은 사각 화분이 짱이더라고요. 그쵸? 동그란 화분도 물론 예뻐요. 그렇지만 정리하기에는 사각 화분이 제일 좋다는 거죠. 5번 이 아이는 12,000원이에요. 이 정도 되면 사이즈가 큰 거죠. 예, 작은 건 아닙니다. 11cm예요. 그리고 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아이들은 수제분이어서 무게감은 약간 있어요. 그리고 4번 이 롱분 같은 경우도 요즘 롱분을 많이 찾으시는데요. 제가 준비를 미처 못했었어요. 근데 이번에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양은 많지가 않아서 너무 아쉬운 거 있죠. 항상 이렇게 양 때문에 아쉬울 때가 있어요. 좋은 화분은. 제가 통이 커서 이렇게 박스로 들여온다고 주위에서 그러시는데요. 보면 예쁘고 좋으니까 이렇게 갖고 오고 싶어져요. 요거는 3번. 요 아이는 참, 요 아이도 매력적인 것 같아요. 프릴도 멋있고 안으로 오므려진 애들 멋있고 이렇게 매끈매끈한 입구가 매끈해서 요것도 예쁘고 요즘 진한 화분들이 인기가 있는데요. 우리 이렇게 진분이라고 합니다. 이 화분은 보시면 이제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요 진분 요게에다가 예쁘게 우리 다육이들 올 가을 겨울 내년 봄까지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이런 예쁜 화분에 분갈이 해주고요. 볼 때마다 우리 베란다에서 우리 흙놀이 할 때마다 아주 신나게 <laughs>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요 화분들 만약에 품절이 된다고 하면 또 가져올 수가 있어요. 요 화분 진분은 제가 계속 판매를 할 예정이에요. 너무 좋아요. 화분이 직접 보니까 흙도 좋고요. 물구멍도 커가지고 진짜 베란다에 쓰시기 딱 좋을 수 있는 사이즈. 2번 이 사이즈, 1번하고 2번 사이즈는 우리 베란다에서 쓰기 제일 좋은 사이즈, 사각 화분하고 같이요. 가격도 이 정도면 괜찮고요. 그렇죠. 요거 예쁘게 심어서 올 가을 겨울 신나게 한번 <laughs> 재미지게 예쁘게 키워보자고요. 오늘은 제가 화분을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어요. 제가 소개해드릴 때 좀 미흡한 부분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여러분께서 이해를 해주시고, 제가 이제 갓 시작한 새내기잖아요. <laughs> 그거 감안하셔서 이렇게 영상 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저의 밴드도 있거든요. 아직은 활성화가 안 됐어요. 제가 신경을 못 써서 우리 밴드에도 놀러 오시고요. 저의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우리 밴드 활성화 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좀 많이 다육이 자랑방에 사진도 올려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밴드에서 이벤트도 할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 밴드로 많이 많이 놀러 오시고 <laughs> 저의 스마일다육 유튜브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부족한 점이 있으면 고치도록 노력을 하고요. 여러분께서 보시기에 편할 수 있도록 그런 영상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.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. 또 뵙겠습니다.